자, 2과 본문지 설명 보겠습니다. A번 볼게요. Read and match. 다음 어원과 관련된 단어를 찾아 서로 연결해 보래요. The word comes from. 자, 단어입니다. Come from 어디에서 온 거죠? 3인칭 단수니까 comes s 붙는다고 했어요. 자, the last name of a photographer in a movie. 자, last name은 뭐라 무슨 뜻이라겠지? Last name 뭐라겠죠? 성이죠, 성. 사진사, 영화 속 사진사의 이름에서 따온 말 뭡니까? Paparazzo, 그쵸? Paparazzo, 파파라조. A giant elephant.
Jumbo.
Jumbo. 그 다음에 a Greek god who lived in a forest.
Panic.
Panic.
페이지.
그쵸? 그 다음에 a general who had unusual facial hair.
Sideburns.
Sideburns. 그쵸? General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장군.
장군이.
어떤 장군이에요? Had가 동사니까 이건 주격관계대명사네. 그치?
네.
특이한 얼굴 털을 가진 장군이죠. 그쵸? 장군은 장군인데 특이한 얼굴 털을 가진 장군. 관계대명사 절입니다. 이것도 who lived가 동사죠. 주격관계대명사네요. 숲에 사는 그리스의 신, 뭐 이런 뜻이 되겠지. 그치?
브레이크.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빈칸에 적절한 말을 위 단어를 찾아 넣어보세요. 1번. Hey, why are you taking pictures of me? 내 사진 왜 찍어? Are you a... 너 뭐냐?
Paparazzo.
파파라조? 그쵸? 파파라조? 그러니까 No, I'm just your fan. 아니요, 나 팬인데요. 응. You shaved your... 뭘 했어요?
Shade your sideburns.
Sideburns. You look really nice. 뭐 좋아 보인다. Thank you, thanks. 그랬어요. 그쵸? 위에 나온 단어들을 이용했죠. 그쵸?
네.
그 다음에 C번. Can I have a hamburger?
Say.
What size would you like? 자, would you like는 뭐랑 똑같다고 했어요? Do you want랑 같다고 했죠? 어떤 사이즈를 원하십니까? A jumbo size. 큰 거 주세요. 그쵸? Oh no, I left my phone in the classroom. 이런 놓고 왔어요. Don't panic.
Panic.
멘붕하지 마. Let's go back and look for it. 가서 찾아보자. 뭐 이런 얘기죠. 그쵸? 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 봅시다. 자, words in use. 자, word power. 첫 번째, the word Burnsides. 자, 단어 Burnsides란 말은 was coined to describe this unique style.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벌써 이렇게 잊어버리면 어떡해. 자, 얼른 찾아보세요, 앞에. 우리 배웠어요. 이 coin이란 단어가 어떤 어떤 뜻이 있다고 배웠어요.
코인 동전하고
동전하고 또 동사로 무슨 뜻이 있다겠지?
그 뭐 있었는데?
얼른 찾아보세요.
내가 적어놨었는데.
내가 분명히 적어놨단 말이야.
영상 강의 보고 그럼 뭐 하냐고.
어?
없어?
없어?
있으면은 혼납니다.
잠깐만.
알겠죠?
대답 마세요.
아니요. 진짜로. 아, 대답 아직 안 했어요.
있을 거예요.
아직 안 봤어요.
있으면은 혼납니다.
진짜 아직 안 봤어.
아니, 내가 내 기억에도 있는 것 같아. 코인.
아니야, 있어. 했어, 우리.
있는데 있는데.
쌤이 도중에 까메오로 무슨 코인 머시기 머시기 했어.
했어, 했어.
맞아, 했어요. 했긴 했어요.
코인 머시기 머시기 해서 나 그걸 참나.
여기 나오잖아, 코인.
그건 다 나와있죠.
혼자.
필기 안 했어?
했는데 다.
근데
뭐지?
아, 만들다.
어디 있어? 어디서 찾았어? 필기한 거 찾았어?
네.
어. 친구들 알려줘봐.
여기 땅. 발견했다.
있어 없어? 있어 없어? 딴 사람들. 그래도 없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필기를 제대로 안 한 거지.
사인을 누가 있었나?
이걸
왜 안 해?
참 환장하겠네. 영상 찾아줘? 자, 첫 번째.
했어요.
있지?
사양.
만들.
코인은 명사로는 동전이 가장 흔한 뜻.
저도 발견했어요.
두 번 동사로 무슨 뜻이 있다겠어요? make의 뜻이라겠잖아요. 만들다. 그럼 이건 뭐라겠어요? be PP죠? 만든 거야? 만들어진 거야?
만들었죠.
만들어진 겁니다. 그쵸? 왜? 왜니까 to부정사 무슨 용법? 부사적용법이야. 자, bonsai라는 말을 만들어졌대요. 왜? describe 하려고. 뭘? This unique style을. 자, describe는 무슨 뜻이에요?
묘사하다.
묘사하다, 설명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뭘 묘사하려고? 이 unique style, 독특한 스타일을 묘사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잖아. 이때는 동사로 쓰인 겁니다. 근데 PP니까 이제 형용사로 쓰인 거죠. I put a coin in this machine. 나는 넣었대요. 뭘? 동전을. 이땐 동전이죠? 이게 하지만 it just came out again. 다시 튀어나왔대, 동전이. 그 다음에 name, name도 두 가지 뜻이 있다고 했어요. 무슨 뜻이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이름이고 두 번째는 이름 짓다. 그러니까 위에 거는 뭘로 쓰인 거야? 이름 진 걸로 쓰인 거죠. be PP입니다. 걔는 점보라고 이름 진 거야? 이름 지어진 거야? 이름 지어졌죠. 그다음 두 번째 his name은요. 걔 이름이 지금 명사죠?
네.
Became known to many people에 알려졌다. 뭐 이런 얘기 되겠죠.
<coughs> 아, 빈칸 알맞은 말을 써보래요. My favorite restaurant. 내가 좋아하는 식당인 바르셀로나는요, is 뭐시기 after a city in Spain. 스페인에 있는 도시의 이름을 딴 거예요. It's named. 자, 이런 숙어 기억해 두세요. Be named after 머시기. 그러면은 머시기의 이름을 따서 지어지다 뭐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두 번째, he took out some 머시기 to buy a Coke. 자, 걔는 꺼냈대요. 뭘 꺼냈어요? 왜? 살려고. to부정사 부사적용법입니다. 뭘 살려고? Coke. 코카콜라를 사기 위해서 뭘 꺼냈어? Coins. 동전을 꺼냈죠. some이 앞에 있으니까 s가 붙는 게 좋겠죠? New words, 새로운 단어들은 can be 뭐시기 in many ways. 많은 방면, 많은 방법으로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coined겠죠. 그쵸? 만들어질 수 있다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이해 가세요? 아, 이게 한 건데도 이렇게 모르면 어떡합니까? 찾아보라고 해도 못 찾고 참 미치겠네. 자, 두 번째, 나중에 영상 다시 들으면 웃길 거야 스스로. Useful expressions. 자, 유용한 표현들. 첫 번째, the word. 단어는요, was later changed into sideburns. 나중에 바뀌었대, sideburns로. 자, be changed into 머시기. 머시기로 바뀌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his name became known to many people. 많은 사람이 알려졌어요. 두 번째 거는 뭡니까? Become known to 머시기. 그러면은 머시기에게 알려지다 이런 뜻이죠. <coughs> Become 대신에 get을 써도 되고요. Be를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His name got known to. His name was known to 이렇게 써도 뭐 의미는 비슷해집니다. 세 번째, come from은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어디에서 따온 거라고 했죠? 그렇죠? Come from 머시기. 그럼 머시기로부터 왔다 이런 뜻이죠. The word panic이란 말은 뭐랬다? The Greek god Pan에서부터 왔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자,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봅시다. The word teddy bear라는 말은 자, Theodore Roosevelt라는 뭐에서 왔다는 얘기야? 응?
K
거기서 왔어? 이런 말 앞에 있었었나? Teddy bear 어원 나왔었었니? 우리 없어. 두 번째 거 먼저 보자. 비빔밥은요, has 많은 사람, 전 세계 많은 사람이 알려진 거죠? Has became, have pp가 와야겠죠. Become, became, become이죠. Become known to 이렇게 되겠지. 왜냐, have pp니까 pp 자리인 거야. 세 번째, Midas wanted to. 자, Midas는 원했대요. 뭐 하길 원했어요? Everything이 he touched, 걔가 만지는 게 금으로 바뀌는 거죠. Wanted to 뭡니까? Change everything he touched into gold. 여기는 지금 수동태로 썼죠? 여기서는 지금 수동태가 아니잖아. 그치? 빈칸 하니까 그냥 change 원했대요. 그러니까 마이더스가 바꾸는 거죠? 뭐가 바뀌어? 금이 바뀌는 거지? 어? 그러니까 change A into B 그러면은 A를 B로 바뀌다야, 바꾸다야? 이건 바꾸다예요. 능동태니까. 그쵸? 그런데 be changed into는 바꾸다가 아니라 바뀌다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게 사물 같은 게 오겠지. 그치? 보세요. Change everything, 만지는 모든 거를 into gold로 바꾸다잖아. 누가 바꿔? 마이더스가 바꾸는 거 아니야. 그치? 마이더스의 손 이런 말 들어봤니? 그럼 위에 거는 뭐가 와야겠어? Come from이겠다. Teddy bear는 Theodore Roosevelt에서 왔다는 얘기니까 또 뭐 이거는 <clears throat> comes from 뭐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쵸? 단수니까 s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grammar in use. 자, 우리가 to부정사나, 자, 1번 같은 경우 to부정사나 동명사 이런 걸 준동사라고 했어요. 얘네들을 부정할 때는 이 앞에 not이 붙는다고 했죠? 그러니까 they 걔들은 all begged, 모두 간청했대요. 누구한테? 퀸에게. 뭐 하지 말라, 뭘 간청했어요? 점보를 팔지 말라고 간청한 거예요. 어? 이해 가십니까? 무슨 얘기인지? 자, 파는 거야, 안 파는 거야? 팔지 말라고죠. Not이 여기 들어갔네요. to부정사 앞에 왔죠? 위치 기억하십시오. Not to입니다. Not to, not ing. 시험에 100% 나옵니다. 자, he는요. 자, 이런 수가 있습니다. Tell A to B죠. Tell A to B예요. 그러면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2학년 때 배웠어요. Tell A to B, <clears throat> ask A to B, 그쵸? Expect A to B, persuade A to B, 그쵸? Want A to B 이런 거 배웠죠 다? A가 B 하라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근데 not to니까 뭐겠어요? 만지지 말라고, 그쵸? 어떤 것도 만지지 말라고 나한테 말했다는 얘기인 거지, 그치? 자, 그래서 say it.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교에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다음 이와 같이 말해보래요. 자, teacher told us not to run the classroom. 교실에서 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뭡니까? Don't throw garbage on the floor. 바닥에 쓰레기 버리지 말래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The teacher, 선생님께서 told 말씀하셨어요. Us에게 뭐 하라고? Not to throw, 그쵸? Throw the garbage on the floor, 그쵸? 세 번째 거는 뭡니까? The teacher told us not to
Use cell phone
use, 그쵸? Cell phones in the class. The teacher told us not to make loud noises.
make
떠들지 말라고, 그쵸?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렇게 하면 됩니다. 중요한 거 아까 얘기했습니다. to 부정사나 ing 부정할 때는 반드시 앞에 not이 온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자, B번 볼게요. B번. <clears throat> 자, 이런 거 뭐라 하겠어요? B번 같은 경우는. 쉼표가 있고 관계대명사 who나 which가 온다겠죠? that은 올 수 있다고 했어? 없다고 했어? 못 옵니다. 그쵸? 이런 경우 이걸 뭐라고 한다?
계속적
관계대명사의 그렇지, 계속적 용법이라고 했고 이거는 꾸며주는 거야? 이어주는 거야?
이어서
이어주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걸 굳이 바꾼다면은 접속사 플러스 주어로 바꿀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이 접속사는 정해진 게 아니라 문맥에 따라 결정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a well-known example, 자, 잘 알려진 예시는 is 답니다. The word sandwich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는 어디 자, 샌드위치의 4대 뭐야, 백작으로부터 왔단 얘기잖아요. 그치? 어? And its로 바꿀 수 있겠네. 그리고 그거는 이때 왔습니다. 이때 이 말에서 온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겠지. 그쵸? 쉼표가 있으니까 이렇게 쓰는 거야. 만약에 쉼표가 없다고 하면은 얘가 이렇게 꾸며주겠죠, 얘를. 그렇죠? 그런데 쉼표가 있으니까 꾸며주는 게 아니라 말을 이어주는 거라고 했어요. 이게 계속용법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the word panic이란 말은 comes 왔습니다. From Greek god Pan에서 왔는데요. 그리고 and he는요, lived in a forest 살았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숲속에 살았던 팬이 아니라 팬에서 왔는데 그리고 걔는 숲속에 살았습니다. 이렇게 이어주는 말이라고. 이런 걸 뭐라고 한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기억나세요? 기억나세요? 자, write it. 그러면 자, 이걸 주어진 사진 정보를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해 보래요. This is the Mona Lisa인데요. 모나리자입니다. 그리고 and It was painted. 색칠된 거죠. be p.p.입니다. 그죠? 누가 그린 거야? By 누가지? 수동태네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의해서 그려진 거잖아. 그치? 이해 가십니까? 그리고 그거는이에요. 만약에 쉼표가 없다고 하면은 다빈치에서 그려진 모나리자입니다. 이런 뜻이 되지만은 쉼표가 있으면은 꾸며주는 말이 아니라 모나리자인데 그리고 그거는 그려졌습니다. 이렇게 이어주는 말이라겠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this is King 세종입니다. And he, 그리고 걔는 그분은요, 뭐 하셨습니까? Invented, 발명하셨어요. 뭐를요? 훈민정음 이런 얘기잖아요. 그치? 한글, 여기 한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거 and he를 이제 관계대명사 쓰면 어떻게 되겠니? 쉼표 있으니까. 사람이니까 who. 그치? 이해가세요? This is the Eiffel Tower. 자, 이건 에펠탑은 영어로 Eiffel Tower라고 합니다. Eiffel Tower.
아파타. 아바타.
This is the Eiffel Tower인데요.
아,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어디에 있어요? 파리에 있죠?
Paris.
And it is in Paris.
I like Paris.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그거는 파리에 있대요. 사물이니까 하나로 바꾸면 뭘로 써? which로 바꿀 수 있죠. 자, 중요한 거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은 아까 다시 얘기합니다. who나 which는 쓸 수 있지만 that은 올 수 있다 없다? 못 옵니다. 이거 주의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C번 봅니다. As more and more people have become interested in stars' private lives. 자, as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했는데 무슨 무슨 뜻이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뭐뭐로서란 뜻이 있고요. 그쵸? 두 번째, 뭐뭐하는 동안이란 뜻도 있고, 세 번째, 뭐뭐 때문에란 뜻도 있다고 했어요. 그쵸? 뭐 대표적으로 이런 뜻들이 있는데 이건 볼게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유명해, 자, 뭐에 됐어요? 관심 가진대요. 스타의 사생활에 관심을 갖기 때문에겠다. 그래서는 그치? 때문에. 하나씩 대입해보면 돼요. Paparazzi는요, it's now an everyday word around the world. 파파라치는 뭡니까? 일상 단어라는, 일상 용어란 얘기인 거죠. Everyday word는 일상생활에 쓰는 용어란 얘기입니다. 전 세계에서 일상적인 용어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쵸? 자, as it grew darker, 점점 더 어두워지면서 점점 더, 뭐, it became colder, 더 추워졌다, 뭐 이런 얘기거든. 자, 네 번째, 뭐뭐 하면서, 뭐 동안 하면서 비슷한 말이죠? 어두워지는 동안에 추워졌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쵸? 그렇게 쓸 수 있습니다. 봄이 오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 As spring comes가 오면서 it gets warmer, 더 따뜻해진다, 뭐 이런 얘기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녹화 마칩니다.